어, 그렇게 계속
응. 이건 어디서 샀어?
인터넷으로요.
아, 진하다.
그러면 그 연하게도 돼요? 물을 타면?
응, 눈떠면.
아예 수정도 되는 거죠?
응.
음,
여기 집 뒤집은 거거든.
뒤집어서 손하고 얼굴하고
응. 그 살, 살만 칠하는 건데, 이거는 뭐 똑바로 안 해도 상관이 없어.
아, 뒤집어서 하는 건 처음 알았어요.
아,
새로 다 배우는 거야.
새로 해야 돼요. 배워야 돼. 요, 요, 여기까지 해야 돼.
네.
앉으세요.
그래서 명암이 생기는구나.
음, 이렇게 해서 명함을 몇 번 해야 돼. 이 됐다고 할 때까지. 내가 아, 이건 괜찮겠어 할 때까지 해야 돼. 어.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.
그래요. 삼각 지점은 저런 식으로.
음.